했습니다. 검사의 수사기소권 분리와 수사기관 개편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당론 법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당내 검찰개혁 TF가 지난 한 달간 비공개 논의를 거쳐 확정한 개혁안이 특위에 전달됐습니다. KBS가 입수한 개혁안을 보면 먼저 검찰 수사권의 대부분을 넘겨받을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해 행정안전부 산하에 두고 기소와 공소유지 등을 담당할 공소청은 법무부에 두기로 했습니다. 수사기관 간 역할을 조정할 국가수사위원회는 국무총리 직속으로 설치됩니다. 중수청의 경우 법무부에 두는 방안도 논의됐지만 검찰 라인과의 유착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행안부 산하로 결정됐습니다. 수사 노하우를 전수받기 위해 과도기 1년 동안 검사를 파견받는데 일반 검사와 달리 기소는 할 수 없습니다. 기존 국가수사본부의 중수청까지 수사기관이 행안부에 집중된다는 우려가 나올 수 있는데 수사인권보호관을 설치해 민원을 받는 등 내부 통제를 하도록 했습니다. 공소청의 검사는 수사를 할 수 없고 기소와 공소유지 등을 위한 보완수사 요구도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행정기관 소속 수사관인 특별사법경찰관에 대한 수사지휘권도 없애기로 했습니다.
수사권은 원래 있던 수사기관에 돌려주고 검찰은 공소만 전담하게 하여 공소유지 기능에 집중하도록 만들겠습니다.
국가수사위에는 원활한 관할 정리와 조정을 위해 수사관 교체 권고와 감찰 요구권을 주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최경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반복적으로 인명사고가 일어난 포스코 E&C에 대한 엄중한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오늘 브리핑에서 이 대통령은 포스코 E&C에 대해 건설 면허 취소와 공공입찰 금지 등 법률상 가능한 방안을 모두 찾아서 보고할 것을 지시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강 대변인은 또 산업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징벌배상제 등 가능한 추가 제재 방안도 보고할 것을 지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포스코그룹에서는 올해 들어 포스코 E&C 4건, 광양제철소 1건 등 다수의 사망사고가 발생했고 정해민 사장은 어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어제 서울 신세계백화점 본점을 상대로 한 폭발물 협박글이 올라와 긴급 대피소동이 벌어진 데 이어 신세계백화점을 폭파하겠다는 또 다른 협박글을 인터넷에 게시한 남성이 검거됐습니다. 용인 서부경찰서는 어제 유튜브 게시물에 신세계백화점을 폭파하겠다는 댓글을 올린 20대 남성 A씨를 붙잡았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 새벽부터 경찰이 신세계백화점 강남점과 스타필드 하남점, 대구점 등 전국 각지에서 수색을 벌였지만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어제 신세계백화점 본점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위협글을 올린 범인은 제주에 사는 중학교 1학년 남학생으로 확인됐습니다.
경기와 강원 내륙 지역엔 호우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북한을 지나던 비구름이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지금은 주로 수도권과 강원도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포천과 강원도 춘천엔 굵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주로 수도권과 강원도에 시간당 30에서 70mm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구름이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충청은 오후 늦게부터, 남부지방은 오늘 밤부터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돼 대비해야 합니다. 내일까지 대부분 지역에 30에서 100, 경기 남동부와 강원 중남부, 호남 지역엔 최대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9도, 광주가 31도, 대구가 33도로 어제보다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3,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비는 내일 아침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침수 피해 복구 시 가정 내 감전사고 예방 요령. 첫째, 침수 피해 복구 시 물에 젖지 않은 고무장화를 착용하여 감전사고를 예방합니다. 둘째, 전기가 통하지 않는 고무장갑, 플라스틱 자 등을 이용해 누전 차단기를 내립니다. 셋째, 물이 빠진 후 바로 누전 차단기를 올리지 않고 전문가의 안전점검 후 전기를 사용합니다. 넷째, 침수된 전기기기는 반드시 해당 제품의 AS센터나 전기공사 등 전문가의 안전점검 후 사용합니다.
These are not wildland fires. They're wildfires because they're not controlled. They're not wildland fires. These are urban fires.
다 붙었다, 할머니, 가자! 옆에 봐, 막 불 다 붙었어.
나무는 자라게 되어 있고 연료는 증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 큰 산불이 나고 더 크게 대응을 해야 되는 이게 산불 패러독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대로 가면 우리 숲은 매우 위험한 불폭탄입니다.
자, 이제 휴대폰 그만.
이럴 때 정말 고민되시죠?
우리 학교 댄스 동아리 친구들 완전 멋진데 한번 볼래요?
아, 갑자기 찍으면 어떡해.
촬영하기 전에 허락은 받으셨나요? 슬기로운 미디어 생활을 위해서는 미디어 교육이 필요합니다. 함께 건강한 미디어 이용 습관을 만들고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하며 크리에이터로 성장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미디어 세상을 위해 이제는 미디어도 교육이 필요합니다.